아, 머리 아파. 아니, 뭐, 뭐라고? 지적. 뭔 합지? 합지는 도배하는 거 아니야. 실크벽지도 아니고, 뭐, 지적, 뭔, 아, 모르겠다.
아, 뭐지? 이 플로우의 한숨 소리는? 잠이 덜 깼나?
아, 머리 아파.
플로우의 한숨 소리가 확실하구만. 플로우, 내가 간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플로우. 기다려라. 기다려라, 플로우. 기다려라, 플로우. 기다려라, 플로우. 어? 내가 간다, 플로우. 기다려라. 아, 기다려라, 플로우. 경치 좋네. 아따, 플로우 형님.
엄마, 네가 웬일이냐?
아이고, 형님, 그 한숨 소리가 저기 경기도 부천 바닷가에 들려갖고 내가 이게 함거리에 달려왔단께.
어. 엄마, 거기까지 들리지?
아따, 안 그래도 뭐 집 지어야 되는데, 뭐, 부적 불부합지? 지적 불부합지?
몰라, 나도. 야, 뭐, 합지는 우리 나 도배할 때밖에 못 들어봤어.
<laughs> 형, 근데 지적 불부합지가 뭐래요?
어. 몰라, 뭐, 옛날에, 뭐, 나도 잘 몰라. 통합검색에 찾아봤는데도 안 나와, 잘. 아, 이해를 못 하겠어.
지적 불부합지? 발음하기도 힘든데?
그것 때문에 뭐 집을 못 짓는데.
집을 못 짓는다고요?
어. 아, 잘 모르겠어.
오.
뭔 내용인가.
어?
아니, 목수 양반들 뭐가 그렇게 걱정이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듣자 하니까 뭐 지적 불부합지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구만.
와.
그지?
아, 이장님, 속 시원하게 한 번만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지금 우리 마을도 지적 불부합지 때문에 집도 못 짓고 땅도 뭐 사지도 팔지도 못하고 그란디 나라에서 하는 지적 재조사 사업 때문에 다 해결돼 버렸어.
지적 그 재조사 사업이라는 게 뭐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지적도 말이야, 그게 일제 강점기 때 그게 그 만들어졌던 거예요.
아,
100년 전이지 아마? 근데 그게 말이야, 전쟁통에 막 그 무엇이다냐 막 불나고 뭐 종이로 돼 있으니까 막 찢어지고 보이지도 않고 막 해지고 그래갖고 그 지적도랑 안 맞는 게 우리나라에 14.8%나 돼. 14.8%. 알아듣겠어?
엄마, 하필 우리 현장이야. 그 15%네. 아참, 근데 그 마을은 해결됐대요, 이장님?
아, 그라지. 우리 마을도 그랬지. 군에서 나와가지고 그 무엇이다냐 지적 재조사 사업을 한다니까 3분의 2만 동의만 해주면 그게 된다는 것이요. 그것도 나라에서 전부 다 해준다는 것이. 그랬더니 이제 군에서 나와가지고 막 측량해주고 그 옆집 땅 주인이랑도 경계 합의해가지고 그냥 끝나버리대.
어메, 그거 좋은 일이네요. 저도 빨리 가서 군에 가가지고 알아봐야겠네요.
대박. 와, 빨리 가서 그냥 해결해볼라 하자고.
가버려. 나 먼저 가버려.
예, 가봅시다. 같이 가, 같이 가.
아따. 아!
아야!
에, 언니.
하나 빼먹었잖냐!
무엇이야 또. 아따.
아야! 한 가지 빼먹었잖냐! 내 땅이 말이야, 원래는 100평이었는데, 아니 측량을 해보니까 그냥 120평이 늘었다냐! <laughs> 아, 근데 좋아했더만 또 20평 값도 달라대. 아따, 그래갖고 내가 돈이 어딨어, 내가 돈이. 어? 그래갖고 우리 서울 사는 그 우리 톱스타 돈 좀 붙여달랬더만 그냥 붙여줘 버려요. 잘 나가요 우리 아들 최고요. 따봉. 원인에 있잖아요, 원인에. 거기는 땅이 줄었다네. 그래서 거기서는 줄은 땅만큼 나라에서 돈을 해준다네. 그래서 땅값을 뭐 받았다나 어쨌다나 뭐 그러더라고. 아, 맞다. 그러고 나니까 등기까지 나라 돈으로 다 해줘버렸대요. 그래, 네가 그거 빼먹은 게? 으이? 저 화상 아주, 아유, 저 화상. 아유, 저 화상 그냥 아주, 에이. 에이, 진짜 돈이나 좀 벌어가지고 맨날 그, 삽질하고 다니고 가까이 거냐. 아유, 내 팔자야, 그냥. 아유, 내 팔자야. 아이고, 다 키워놨더만. 아이고, 진짜. 내 팔자, 내 이런 애들 맨날 이거 부침개 좀 해주고 앉아있고, 그냥. 내 팔자야, 뭔 팔자야, 이게. 플로우 팔자야, 뭐야, 이거냐. 네가 그걸 빼먹은 겨?
아따, 엄니도 정말로 오지랖 넓으시네. 그게 내가 엄니처럼 오지랖 넓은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참. 아따, 아이고, 아이고, 야, 저 양반 보소.
지적 재조사 사업은
2012년도부터 2030년도까지 19년 동안 전 국토의 14.8%에 해당하는
19년 동안 불부합지를 정리하는 사업으로
국토교통부가 주관하고
한국국토정보공사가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
끝났나? 끝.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덕분에 그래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네 진짜.
아유.
근데 이걸 진짜 몰라서 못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다.
모르지. 불부합지나 뭐 지적 뭐 그거 재조사 사업을 누가 알겠어.
그러니까. 아따. 근데 아까부터 엄마한테 반말을 하냐?
아, 엄마니까 반말하지.
아, 그러네, 그러네. 아, 그러지, 그러지, 내 새끼. 뭐, 응.
어머니, 탁주 한잔 하러 가시게.
탁주?
응.
아, 좋지.
갑시다.
한잔 갑시다.
갑시다. 가져가라.
아이고, 형님 오빠들! 아, 나 진숙이야. 아, 별풍선 좀 쏴. 아, 나 이제 밥 매러 가려고 밥. 아, 저 새끼 뭐야 저거. 아, 오빠들!
어머.
아, 나 화장 잘 됐지?
할머니 유튜버세요?
왜 시간이 가! 가!
오, 경남 고성에서 유튜브 스타를 만났습니다. 할머니 유튜브 스타. 할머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냥
성질이 고약하시네.
아유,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와, 리액션까지 해주시네.
오빠 최고! 아, 우리 플로우 오빠 고마워. 별풍선 존나 많이 받았어.